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즐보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주피터 노트북이 무엇인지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피터 노트북은 기본적으로 아나콘다를 설치를 해야지 나오는 것이고요. 제가 여기서는 아나콘다를 굳이 설치는 하지 않고 아나콘다를 어떻게 설치하면 되는지만 설명만 드리고 바로 넘어갈게요. 자, 네, 이게 아나콘다고요. 네, 아나콘다. 뭐 주피터 노트북을 굳이 아나콘다에서 설치하지 않고 그냥 pip로 설치해도 되긴 해요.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원하시는 버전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준비할 게 뭐냐면, 네, 새 폴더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새 폴더에다가 이름을 지어줄게요. 한글로 하셔도 되고요. 주피터 underbar 노트북으로 하겠습니다. 이 가끔 이거를 이름을, 네, 아, 전 이미 있네요. <laughs> 이미 있어가지고 주피터 노트 이렇게만 할게요. 네, 자, 요렇게 이제 있는데, 이게 가끔 underbar를 빼놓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은 가끔 이 주피터가 꼬일 때가 있습니다. 주피터가 지금 두 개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가능하면 underbar 꼭 넣어주세요. 이걸 실행해서 들어오면 이렇게 안에 있고요. 자, 여기서 shift 마우스 오른쪽 키 누르시면은, 예, 그 shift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 오른쪽 키를 하시면은 윈도우 7에서는 여기에 command 창 열기, 예, 명령 창 열기라고 뜰 거고요. 그리고 저같이 이제 윈도우 10 환경을 쓰고 계시다면 여기에 파워쉘 창 열기라는 게 뜨실 겁니다. 이거를 클릭을 하면은 바로 여기 경로에서 저희가 command로 접속이 가능하고요. 파워쉘을 실행한 경우에는 CMD를 통해서 한 번 더 실행을 해주세요. 그럼 CMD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이거 반드시 해주셔야 되니까요. 예. 윈도우 7인 사람들은 명령창 열기인 경우에는 이걸 쓰실 필요가 없고요. 명령창 열기가 아니셨던 분들은 요거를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주피터 노트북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이 주피터 노트북이 이제 실행이 돼요. 만약에 여러분 주피터를 이렇게 엔터를 쳤는데, 주피터하고 엔터를 딱 쳤는데 요런 메시지가 안 뜬다. 그럼 뭐냐? 환경 변수가 세팅이 안 된 겁니다. 환경 변수는 여러분들 그 파이썬 설치 경로에 가시면은 스크립트라고 있어요. 한번 제가 가볼까요? 예. C 드라이브에 프로그램 데이터, 아나콘다는 여기에 설치가 되거든요. 네. 그 모든 유저를 위해서 설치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환경 변수 스크립트에 가면요, 여기에 보면 주피터 노트북이 있어요.
네, 주피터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 주피터에다가 노트북이라고 주시면은 여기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애가 하나 더 있는데 이 걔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환경 변수를 이제 추가하는 옵션이 있어가지고 그 옵션 꼭 추가해 주세요. 네, 아마 제가 여러분들 뭐 시작할 때마다 이 주피터 노트북 같이, 아니 아나콘다를 같이 설치하게 되면은 알려드릴 겁니다. 아마 그걸 다 하고 넘어오셨을 거예요. 자, 주피터 노트북이라고 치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 주피터 노트북 서버가 실행이 됩니다. 네, 실행. 네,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뜨게 되고, 이건 제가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컨트롤 C 눌러서 다시 종료. 네. 자, 주피터 노트북에서 마이너스 IP라는 옵션을 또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만약에 0.0.0.0 이렇게 오픈을 하고 싶다. 네, 이게 원래 이제 그 뭐죠? 이게 원래 이게 netstat, 네, 이렇게 쳐보면은, 네, 다시 한번 주피터 노트북에 grep 8888, 예, 8888 포트로 기본적으로 열리거든요. 예, find str이지. find str 이렇게 하면은 8888로 열리는데 원래 127.0.0.1로 열려요. 근데 이제 제가 IP를 이렇게 변조해서 열 수도 있고요. 예, 그럼 127점대로 열리면은 저밖에 접속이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127.0.0, 예, 기본적으로는 localhost로 열리기 때문에 나밖에 접속할 수 없는 서버로 열리지만 뒤에다가 0.0.0.0을 넣어주시면은, 예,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접속할 수 있는 노트북을 만들 수도 있고요. 여기다 포트 번호도 내가 만약에 나는 888이 싫어, 80번으로 열겠어. 이게 일반적인 웹 포트거든요. 이렇게 주면은 80번으로 열립니다. 예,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네. 127.0.0.1 접속을 하면은 네, 가끔 이렇게 멈추는 경우가 있으니까 엔터 한 번씩 쳐주세요. 네. 이 패스워드를 물어봅니다. 패스워드 또는 토큰을 물어보는데 저희는 아직 패스워드를 세팅한 적이 없어서 토큰을 반드시 넘겨줘야 되고요. 토큰은 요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넘겨줘서 접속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 토큰은 굉장히 외우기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통 토큰보다는 패스워드로 접근을 하는 편이고요. 컨트롤 C 다시 눌러서 끌게요. 자, 그 다음에 주피터 노트북에서 이제 패스워드 이렇게 딱 치면은 패스워드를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테스트 1234, 테스트 1234라고, 아, 잘못 떴다. 다시 테스트 1234 엔터 칩니다. 그러면 이게 패스워드가 세팅이 되고요. 다시 한번 열었을 때는 이제 저희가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어요. 네.
자, 패스워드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1234. 네, 접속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원하는 포트로도 열 수가 있고요. 뭐 certificate 같은 거 등록해서 443 포트로 여는 것도 가능한데 뭐 그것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어쨌든 주피터 노트북을 하나 열어주도록 하고요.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죠. 네. 반응이 없으면 엔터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왜 반응이 없죠? 자, 이미 열렸나? 네, 방송사고. <laughs> 자, 반응이 없네. <laughs> 컨트롤 C 한 번만 더 할게요. 왜 반응이 없죠? 오케이. 네, 뭐 에러가 아까 뭐 떴었나? 아까 이제 컨트롤 C 눌러서 뭐 종료하라 뭐 이런 얘기 나왔었는데, 아까 패스워드 한번 걸어놔갖고, 패스워드를 물어보는 거였구나. 네, 테스트 1234 패스워드 치고 들어옵니다. 여기다가 이제 저희가 코딩을 할 수가 있는데, 코딩을 여기서 어떻게 하냐. 저도 이게 처음에 들었을 때 되게 황당했어요. 어? 이게 뭐야? 여기서 코딩 어떻게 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클러스터 들어가도 아무도 없고 여기도 아무것도 없는데? New가 있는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파이썬 3가 있긴 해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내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던 IDE가 아니니까 좀 당황할 수 있는데, 당황하지 않고 파이썬 3 하나 만들어줍니다. 예, 만들어주면은 여기 새로운 폴더가 하나, 파일이 하나 만들어져요. IPython notebook이라는 애가 하나 만들어지고, 여기 이렇게 untitled라는 제목을 갖고 주피터가 하나 실행이 돼요. 자, 여기에 들어가면요, rename notebook, 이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피터 노트북 튜토리얼이니까, 네, 노트북 튜토리얼이라고 이름을 지어줄게요. 네, 완벽합니다. 자, 이름을 지었으니까 이제는 가장 여러분들 항상 프로그래밍 언어 시작하면 항상 하는 게 뭐예요? Hello World죠. 그래서 Hello World를 한번 쳐주고, 이걸 실행을 해야 되는데 여기 런 버튼을 누르셔도 되고요. Shift Enter를 누르셔도 괜찮습니다. 예, 한번 쳐볼게요. 그럼 Hello World가 생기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코드 창이고요. 이게 지금 여기 결과가 바로 나오고 있어요. 이 주피터 노트북의 장점을 설명을 좀 드려야 되는데, 이 장점은 뭐냐면, 그 기존에 있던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한 줄 단위로 뭐 실행하고 결과를 확인하는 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결과를 나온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쭉 봤다, 여기다 뭔가 적어놨다, 뭔가 출력을 해놨다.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나중에 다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프로그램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실행해서 이걸 다시 한번 출력해야 됩니다. 하지만 주피터 노트북은 이 결과를 그대로 저장해요. 네, 컨트롤 S를 누르면 저장이 되고요. 그리고 껐다가 이 노트북을 완전히 꺼버릴게요. 체크를 하고 셧다운.
해서 들어오면은 이게 결과가 살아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런 결과를 실시간으로 계속 저장하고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이제 과학자들, 어떤 과학적인 실험 정신에 있어가지고 뭔가 이제 데이터 분석이랑 딥러닝은 그런 것들 많이 하거든요. 왜냐면은 알려지지 않은 부분들도 많고, 그리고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지 이 데이터마다 다 달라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다 다르니까 이 데이터들을 완전히 우리가 이해해서 완벽하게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이렉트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좀 뭔가 실험적인 마인드, 그래서 데이터 과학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우리가 마치 과학자가 돼서 실험 1, print hello world 결과 출력해봐. 아, 이거구나. 아, 그럼 이번에는 print hello world 말고 print hello Jupyter 해보자. Hello Jupyter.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아, 첫 번째 실행했던 결과는 요거고 두 번째 실행했던 결과는 요거니까 아, 요런 것들을 결론을 통해서 메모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는 어떻게 하느냐, 여기 클릭을 하고 위에 보면 markdown이라고 있어요. 이걸 통해서 메모도 할 수 있습니다. 프린트 함수를 통해 hello world와 hello Jupyter를 출력해 보자. 뭐 이런 식으로. 자, 이걸 클릭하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은 네, 위로 올라가기도 하고요. 여기다가 주피터 노트북 튜토리얼이라고 이렇게 샵 해시, 예, 해시를 딱 넣어주면은 이렇게 제목처럼 세팅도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떤 챕터를 기록하고 싶다. 그럼 뭐 1번 이렇게 뭐 기록을 할 수도 있고요. 1번 hello world 출력하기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내용을 입력하고 Shift Enter를 플러스 엔터를 누르면 결과를 출력한다. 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Shift Enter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제 엔터를 제가 두 번 넣으면 이렇게 엔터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기본적으로는 한 줄만 띄워 놓으면은 그냥 합쳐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제 앞에다가 이렇게 기호를 붙이고 싶다 하는 경우는 대시를 넣어줘도 예, 동작을 하고요. 뭐 샵샵샵 3개 넣어도 되고 4개 넣어도 됩니다. 이거 이제 좀 동작하기 나름이니까. 단축키도 다 있어가지고요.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플러스 하면 이거 또 코드 넣는 곳이잖아요. M 누르면 markdown으로 바뀌고요. 코드는 모르겠네. 코드는 C인가? 네, A. A는 더하기네요. 네, 저도 다 외우고 있진 않아서 어쨌든 여기 더하기 있고 여기 코드 추가하는 방법도 있으니까요. 뭐 참고하셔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여러분 알려드릴 거는 링크 삽입하기. 네.
네, 그래서 뭔가 이제 우리가 뭔가 연구를 하다 보면은 뭔가 링크를 넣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링크를 넣고 싶어질 때가. 그러면 이제 자, 지금부터 여기다 이제 우리가 그 보고서를 쓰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그래서 지금부터 네이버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 아래 링크를 클릭해서 네이버로 접속한다. 이렇게 적어주고, 사실 이거를 https naver.com 이렇게 쳐도 이렇게 생기긴 하는데 별로 멋이 없잖아요. 만약에 이런 게 이렇게 딱 있어요. 그죠? 네. 이렇게 있으면 별로 멋이 없죠. 그죠? 네, 되게 막 난잡해 보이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예, 이것도 이렇게 대시로 묶어주죠. 자, 네이버 사이트 접속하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거를 대괄호로 씌우고 그리고 소괄호로 뒤에 걸 씌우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이퍼링크를 만드는 거예요. 네. 주피터 노트북 튜토리얼 접속하기 이렇게 적고 뒤에다가는 이렇게 소괄호 묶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생깁니다. 예, 굉장히 깔끔하고 이쁘죠. 그래서 뭔가 이제 우리가 뭔가 실험한 결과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이제 남들에게 공유하기도 좋고, 그리고 내가 어떤 메모를 남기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이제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게 뭐냐면 어떤 노트에다가 뭔가 적는 그런 것들을 좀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이제 이 뭐라, 이거 뭐라 그러죠? 요런 이제 태그가 있는 거는 이 해시태그를 입력하면은 각 그 관련된 곳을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주피터 노트북이 긴 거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길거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뭔가 링크를 남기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요걸 그대로 이제 줄 수도 있고요. 이거를 이제 우리는 지금 노트북에 작성하고 있지만 이거를 이제 뭐 파이썬으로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HTML, 블로그 같은 데 올릴 수가 있고, 뭐 PDF는 뭐 잘 동작을, 저가 했을 때는 일단 뭐 잘 동작하진 않았지만 PDF, 뭐 Markdown 형식으로도 받을 수 있고 여러 가지 형식으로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3번. 자, 3번. 3번은 이미지 삽입하기. 네, 이미지 삽입하기. 이미지를 하나 받아볼게요. 이미지는 저희가 구글닷컴에 접속을 해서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닷컴에서 뭘 검색할 거냐면, 뭐라 그러죠? 강아지 그림 한번 넣어봅시다. 강아지. 자, 강아지 그림이고요. 건너뛰기. 이미지 들어가서 강아지들이 많이 있죠. 예, 들어가서요. 이거 마우스 오른쪽 키 한 다음에 이거를 속성 보기 있었는가?
네, 이게 지금 유튜브 거라서 검사? 아, 검사 아니잖아. 네, 이게 이미지 링크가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좀 힘드실까봐. 네, 요거 포기, 요건 포기. 오른쪽 거. <laughs> 네, 오른쪽으로 넘어갑시다. 이것도 이제 속성 보기가 없네. 그래서 이미지 주소 복사 있죠. 이미지 주소 복사. 이거 클릭합시다. 이미지 주소 복사. 안 되는 게 있으면 되는 걸로 클릭하세요. 이미지 주소 복사. <clears throat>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하신 다음에 와가지고요. 이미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넣기. 이미지 넣기. 예, 강아지. 그래서 여기다가는 img. 예, 여러분 HTML 작성하듯이 이렇게 넣으면 되거든요. 소스는 여기로 해가지고 가져오기 하면은 이렇게 인터넷상에서 요걸 가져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강아지 그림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목 같은 것도 이게 우리가 딱 정렬해서 넣을 수도 있는데, 이게 제목 정렬하는 걸 제가 맨날 까먹어서 뭐 센터인가? 예, 까먹었는데, 예, 기억이 안 나요. 예, 기억이 안 납니다. 예. 아무튼 뭐 찾아보면 있거든요. 맞네, 센터. 네. <clears throat> 아무튼 이런 식으로 이제 정렬도 가능하고, 어떤 이미지 삽입도 가능하고, 당연히 센터 정렬이 있으니까 오른쪽 정렬도 되겠죠. 예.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해볼 것은 마지막 샵, 표 만들기, 표 만들기. 예, 물론 이제 사용 방법이 더 많이 있지만은 거기까지는 하지 않을게요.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워낙 다재다능한 프로그램이라서. 자, 이번에는 표 만들기 하겠습니다. 표 만들기. 제가 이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예, 표를 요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예. 아니, 무슨 표를 만들라니까, 진짜로 표를 만들고 있네요. 그죠? 이렇게 만듭니다. 네. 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넣고 싶은 데이터 A와 B 이렇게 넣고, 이 밑에다가는 뭐라고 넣을까요? C와 D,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요, 예, 요게 만들어진 거예요. 보이시죠? A와 B라는 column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넣을 수 있는 구조가 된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네, 이거는 이제 라인을 딱딱 맞추진 않아도 돼요. 왜 맞추지 않아도 되느냐? 맞추지 않아도 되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라인을 좀 맞춘 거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라인까지는 안 맞춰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떤 우리가 어떤 이제 실험을 하고 나서 또는 어떤 메모를 할 때 이런 표 형식으로 메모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게 표로 만들어 가지고 딱딱딱 타이밍 쳐가지고 딱 이쁘게 정렬하면은 되게 이쁘게 잘 우리가 어떤 내용을 정리할 수 있는, 예, 그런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주피터 노트북 튜토리얼을 한번 진행을 해봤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뭐 어떤 IP로, 주피터 노트북을 열 때는 어떤 IP로 열고, 뭐 어떤 이제 노트북, 어떤 이제 포트로 열 수 있고, 공개적으로 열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비밀번호는 어떻게 세팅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파일을 만들고 그 파일 안에다가 어떤 이제 이런 것들을 또 정의를 할 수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학습을 해봤고요. 네. 이제 하나 팁으로 하나 알려드리면은 timeit이라는 걸 여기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네, 이렇게 print timeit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 막 만약에 for문을 이렇게 작성을 했다. 네, 이렇게 for문을 작성을 했다. 그럼 요거는 얘가 이제 실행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를 찾아주는 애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함수를 하나 선언할게요. 함수가 아니라서 지금 에러가 나는 거라. 네. 아, 느낌표가 아니고 퍼센트인데. 네, 이게 느낌표를 쓰면 명령어도 실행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이걸 하나 선언해 놓고 이렇게 A를 한번 테스트 해봐라. 그러면 A를 이렇게 실행하면서, 아, 이게 프린트를 하니까 밑으로 쭉쭉쭉 내려가 버렸는데, 얘가 이제 실행을 하면서 시간이 얼마 걸렸는지 테스트를 해줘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실행한 애는 얼마나 빠르게 지금 이게 실행이 됐고, 네, 1000 루프를 돌려봤더니, 응? 1000 루프를 돌려봤더니 이거 이제 평균적인 실행 시간은 870 microsecond에 28.7초 정도가, microsecond 정도가 편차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평균과 어떤 표준 편차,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도 기능을 제공하고요. 이거는 제가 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게 맞나? 맞네. 이렇게 하면 시스템 함수도 실행 가능합니다. 예, 계산기 실행됐죠. 느낌표 calc. 예, 이것도 이름을 좀 달아주는 게 낫겠네요. 네, 밑에다가 네, 마치 마칠 것처럼 해놓고 몇 개 더 보여주기. <laughs> 자, 5번. 코드 실행시간 테스트하기. 예, 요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좀만 내려가지고 네. 6번 시스템 함수, 시스템 명령어 실행하기. 예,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이런 게 이제 가능하다 보니까 이게 함부로 열어놓으면 굉장히 보안이 취약하겠죠. 그래서 공개된 사람들에게만 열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아마 세팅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거 기능 없애는 거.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몇 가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재밌게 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